책에서 십사 쪽이에요. 예제 이 번하고 관련이 된 내용이에요. 지수함수 그래프의 평행 이동에 관한 내용입니다. 자, 선생님이 피피티로 좀 설명을 해볼게요. 자, y는 이의 엑스제곱이라는 함수 그래, 함수가 있죠? 자, 얘를 평행 이동을 시켜갖고 다음과 같이 만들 거예요. 자, x랑 y가 조금씩 변한 것을 볼 수가 있겠죠? 자, 그래프로 보면은 일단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. 하늘색 그래프, 지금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가 y는 이의 엑스제곱, 왼쪽에 있는 식 함수의 그래프고요. 자, 얘를 이 빨간 점을 기준으로 한번 보세요. 오른쪽으로 한 칸, 위로 한 칸 옮겼을 때 전체적으로 점을 다 옮긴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진한 파란색 그래프 있죠? 지금 이 그래프가 나옵니다. 자, 얘의 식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에 있는 일하고 뒤에 붙은 일하고는 평행 이동이 과연 얼마만큼 됐는가라는 거랑 관련이 있는 겁니다. 자, 일단 먼저 번 함수를 볼게요. 하늘색 그래프 잘 봐주세요. 자, 점근선이 x축이다라고 합니다. 지금 이 그래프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을 때 x축에 거의 닿을 것 같죠? 자, 정확히는 만나진 않지만 점근선이 x축이고요. 자, 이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이의 엑스제곱 함수 고정점 있었잖아요. 자, 여기 영 콤마 일 지나간다라는 거 알았었어요. 지수함수. 자, 그런데 또 다른 한 점이에요. 지금 이거는 그냥 선생님이 막 잡은 거예요. x에 그냥 일을 대입을 했을 때, 자, y값이 이가 나오죠? 일 콤마 이입니다. 다시 말하면은 일 콤마 이라는 이 점을 이 하늘색 그래프가 지나가고 있어요. x가 일일 때 y값이 이잖아요. 그죠? 자, 아무튼 그래서 점근선 고정점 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두 개의 그래프를 비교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오른쪽 그래프 한번 보세요. 자, 점근선 이번에는 y는 일이다 라는 거죠? 어, 왜 y가 일이 됐을까라는 거예요. 자, 아까 같은 경우는 x축이 점근선이었죠? 이렇게 x축이 점근선인데 x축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. 자, 또 다른 이름은 y는 영인데, 자, 얘를 보세요. 왼쪽으로 한 칸, 자, x축을 왼쪽으로 한 칸, 오른쪽으로 한 칸, 자, 그 다음에 위로 한 칸 이동한 거예요. 그죠? 평행 이동시켰죠? 그렇기 때문에 이 점근선도 위로 한 칸 올라간 꼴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옆으로 이동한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. 그죠? 무한정 이어지어 있기 때문에. 자, 두 번째로 고정점이에요.
아까 같은 경우에 이 하늘색 그래프가 영 콤마 이를 반드시 지나가는 지수함수였는데, 자, 평행이동에 의해서 한번 보셔요. 보셔요. 자, 오른쪽으로 한 칸, 위쪽으로 한 칸 이동했죠? 자, 그러면은 고정점 영 콤마 일이 이번에는 어느 점이 됐는가라고 하니 일 콤마 이가 됐다는 거예요. 아, 이 지수함수 얘는 일 콤마 이를 고정으로 지나가는 함수겠구나라는 거죠. 자, 세 번째. 뭐 한 점 있어요. 그냥 아무거나 아까 짚은 점이라고 했는데 일 콤마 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콤마 삼으로 옮겨가겠죠. 자, 이번에는 또 다른 평행이동을 한번 볼게요, 여러분. 자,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지금 처음에 빨간색 그래프 있죠? 이 엑스제곱 그래프가 보세요. 고정점 영 콤마 일이 어떻게 됐나? 자, 삼, 어때요? 옆으로 세 칸, 위로 두 칸이니까 자, 삼 콤마 삼을 지나가는 함수가 되어버린 거죠. 그죠? 어, 고정점이 어디로 움직였는지를 보면은 평행이동을 쉽게 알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른 점들보다도 이렇게 영 콤마 일이 어느 점으로 갔는가 봐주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보세요. 점근선 X축 고정점 한 점이 있는데 평행이동 시켰을 때 다음과 같겠죠? 자, y는 영이 두 칸 위로 올라갔고요. 자, 고정점은 삼 콤마 삼이 됐고 뭐 아무거나 짚은 한 점은 역시나 사 콤마 사로 같이 평행이동합니다. 자, 이렇게 다음과 같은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했어요. 문제가 조금 다르죠, 교과서랑. 그래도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주어집니다. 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, Y축의 방향으로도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. 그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지수함수가 사실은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영 콤마 일을 지나가는데 얘가 마이너스 일, 자, 뒤로 한 칸 가고 Y축의 방향으로도 아래로 두 칸 가기 때문에 고정점이 사실은 여기로 옮겨진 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비교를 하면서 그렸으면 더 좋았을 것을 자, 이렇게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그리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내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